할렐루야. <laughs> 그래요. <laughs> 오늘 디지털 플랫폼 전도팀 귀한 찬양으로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보니까 오늘 찬양팀 보니까 우리 장지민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에 좋은 학교에 또 이렇게 진학을 했어요. 우리 박수로 좀 한번 축복해 주면 좋을 것 같아. Congratulation, 축하하고 오늘도 이렇게 드럼으로 섬겨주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손정석 장로님, 베이스 기타인가요? 그 베이스 기타의 울림이 얘 가슴을 치네. 에? 할렐루야. 3월 1일 월삭 어버이 기도회 때에도 좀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 에? 우리가 <laughs> 일일 집회로 찬양팀들 쫙 찬양하고 신학기 맞이하면서 자녀들 위해, 손주들 위해서 그날은 그냥 오직 그것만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할렐루야. 아무도 빠지지 마시고 다 나오시길 바라고요. 오늘 거룩이 행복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 바라보면서 축복하며 나갑니다. 거룩이 행복입니다. 거룩이 행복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절대로 세상에 속지 마세요. 정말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은 더 많은 돈을 축적하는 일이 아니에요. 물론 돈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가난하게 살라는 얘기 아니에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돈 버세요. 부자도 되세요. 그러나 여러분 거룩하지 않으면 그렇게 축적한 그 부가 여러분을 절대로 행복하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룩이 행복이에요. 이게 본질입니다. 내가 불행하게 사는 이유는 내 삶의 거룩함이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이지 무슨 다른 이유 때문에 아니란 얘기예요. 이걸 우리가 꼭 알아야 돼요. 거룩이 행복입니다. 23번째 시간, 이 성물과 제물에 관련된 말씀인데, 오늘 또 디지털 플랫폼 전도팀에 대한 안내를 팀장님이신 유익상 장로님이 오늘 또 말씀도 전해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설교하지 않고 우리 장로님 보고 그냥 장로님 맡아서 다 하세요. <laughs> 그랬더니 장로님이 아유 못하시겠다고 그러셔서 제가 따로 작은 시간을 드렸는데 그 시간을 안배하면서 가능한 한 제가 길지 않게 짧게 말씀을 좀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나눠드린 유인물을 보세요. 유인물을 보시고, 자, 1번 함께 읽어봅니다. 성물에 관한 규례. 자, 레위기 22장 2절 말씀인데요. 저 여러분이 함께 읽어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성물에 관련된 그런 부분인데 여기서 이 성물이라고 하는 말, 이 하카다심이라는 말이에요. 하카다심이라는 말인데 영어로 the sacred offerings라고 하는 거예요. 거룩하게 구별된 제물, offering, 드려진 이 제물, 성물을 드려진 제물. 근데 sacrifice 된 거는 뭐예요? 거룩하게 구별된 그런 하나님께 드려진 그 제물, 그걸 우리가 성물이라고 말하는데, 이렇게 거룩하게 성별돼서 하나님께 드려진 것들은요, 아무나 가까이 이 거룩하게 구별돼서 드려진 것을 만지지 못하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위기에 보게 되면 나병 환자, 그리고 유출병 환자, 시체로 부정케 된 사람들, 설정한 자들, 부정하게 벌레에 접촉한 사람들, 기타 부정한 일에 접촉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거룩히 구별된 성물에 가까이 가지 못하게 했다. 접촉하지 못하게 이렇게 구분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성물을 함부로 대하는 일은 곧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는 일과 같은 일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무엘상 2장에 보게 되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성별돼서 드려진 이 성물을 함부로 취급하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는 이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걸 보게 되는데, 왜 성물을 경홀히 여긴 것이 이토록 무서운 죄가 될까? 그 이유가 이 사무엘상 2장 29절로 30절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유인물 보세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2번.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히 구별해서 드려진 이 성물을 함부로 경홀히 여기는 것은 곧 누구를 경홀히 여기는 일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일과 긴밀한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돼서 드려진 제물을 그들이 함부로 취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사장이 그거에 대해서 그들에게 엄하게 꾸짖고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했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방치시켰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모습을 보니까 아하, 이 홉니와 비느하스도 하나님을 경홀히 여길 뿐만 아니고 그 제사장도 보니까 그 아비도 그 부모도 보니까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더라는 거죠. 경홀히 여기더라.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귀히 여기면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경외하는 마음이 자리하게 돼요. 그래서 신전의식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Coram Deo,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선다고 하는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갖게 돼요. 그게 경외예요, 경외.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랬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면요, 여러분이 거룩한 성전에 나오는 것 자체가, 여러분 이게 어디 저작거리 어디 시장에 여러분이 나오는 것과는 구별된 그런 영적인 공간에 나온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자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마음의 가짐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누구 앞에 나가느냐, 누구 앞에 서느냐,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자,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돼서 드려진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함부로 취하는 걸 보니까 아하, 내 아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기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아들이 너무 귀하니까. 요즘 뭐 손주들 귀하잖아요. 그렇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우리 김홍순 권사님 이 자리에 계신가요? 안 보이네요. 이 김홍순 권사님이 수요일 날도 그렇고 새벽에도 이렇게 나오시는데 요즘 잠을 못 주무신다는 거예요. 보근 선생님은 너무 사랑하셨어요. 제가 보면서 야, 정말 그렇게 오랫동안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 남편에 대한 그 사랑이, 야, 저렇게 깊구나. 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면 우리 집사람도 저럴까? 이런 생각. 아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유, 잘 죽었다. <laughs> 뭐 그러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coughs> 저렇게까지 그 오랜 동안 그렇게 질병으로 어려움을 많이 당했는데 이제 제가 좋은 곳에 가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그렇게 고통당하시면서 세상을 떠난 것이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신 거예요. 이분이 잠을 못 주무신대. 수요일 날 와서 기도해 달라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새벽에도 기도해 주고, 오늘도 올라오기 전에 잠깐 카페에서 이렇게 교제를 하는데 제 앞자리에 앉으셨어요. 아, 잠을 못 주무신다고 그러면서 얼굴에 수심이 이렇게 가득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떻게 손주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얼굴에 화색이 돋으면서 말이죠. 와, 입가에 그냥 미소가 띄기 시작하면서 피부가 갑자기 살아나더라고요. 아니, 한순간에 그렇게 존재가 달라지네. 그러면서 그 손주 사진을 보여주는데 옆으로 넘기시라는 거예요. 넘기시라는 거예요. 하나만 보면 안 되고 사진이 계속 있는데 넘겨야 된대, 넘겨야 된대. 그러면서 한번 다 넘겨서까지 왔는데 다시 또 넘겨야 돼, 또 넘겨야 돼. 그러면서 표정을 보니까요, 살아났어요, 살아났어요. 지난번에 전도 집회 오셨던 이현식 목사님이 하신 말씀 중에 저는 많은 이야기가 제 가슴에 와닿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생은 둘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하나는 손주가 있는 인생과 손주가 없는 인생. 이야, 그 가슴에 확 닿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이 손주 얻었다고 잘난 척하는 거 아닙니까, 그 양반이. 이야, 참. 에? 저는 손주가 없는데 말이에요. 에? 그래, 본인이 손주를 얻어보니까 세상이 다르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 인생은 둘로 나눠진다. 손주가 있는 인생과 손주가 없는 인생. 야, 나는 뭐지? 손주가 없는 인생이네. 그런 생각이 제가 드는데, 아, 그렇구나. 진짜 이 손주가 인생을 바꿔놓는구나. 아니, 그렇게 금방 그렇게 뭐 잠이 안 와요, 뭐 그러면서 이러더니 갑자기 손주 자랑을 하기 시작하는데 말이죠. 사람이 그냥 피부가 갑자기 죽었던 세포가 그 순간에 살아나는 것 같아요. 아, 막 눈에 그냥 생기가 돋으시고 얼굴이 그냥 그 웃음이 가득하고요. 야, 손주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 예. 얼마나 그러면 손주 자랑하려면 뭐 내놓고 하라네요? 돈 내놓고 하래요. 제가 손주 얻기 전까지 여러분 손주를 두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 그냥 즐기지 마시고요. 손주세를 내세요. <laughs> 손주세를 받아야 되겠어. 그냥 그거 모아가지고 손주 없는 분들끼리 모여서, 그렇죠? 같이 식사도 하고, 위로회도 하고. 야, 참, 손주 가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아, 참, 무슨 얘기하다가 이 손주 얘기 여기까지 왔어. 자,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너무너무 얼마나 사랑스러웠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을 함부로 하는 거, 그것도 손주가 그 할아버지 뭐 잡는다 그래요? 상투 잡는다. 근데 그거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맹목적인 것 같아요. 자식들한테는 엄했던 부모들도요, 손주 앞에서는 그냥, 이야, 하염없이 하염없이 그냥 뭐든지 다 받아줘. 뭐든지 다 받아줘. 그러니 뭐 상투만 붙잡겠어요? 모든 걸 다 붙잡는다는 게.
우리가 그렇게 예뻐하는 거 귀한 일이에요. 그러나 자식을 너무 예뻐하다 보면 하나님보다 누굴 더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자기 자식을 더 귀하게 여기더라. 그래서 하나님께 함부로 하는 것을 그걸 그냥 방치시키더라. 이야, 이게 자식을 사랑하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자식 죽이는 길이에요. 할렐루야. 레위기를 통해서 그것을 꼭 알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식은 하나님을 경홀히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방치시켜 놔버렸다. 그래서 결국 성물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 그것이 곧 뭐냐면은 하나님보다 아들을 더 사랑하는 죄, 이게 엘리 제사장의 죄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존중히 여기지 아니한 죄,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예요. 그래서 결국은 홉니와 비느하스가 저주를 받아서 죽임을 당하고 가문이 여러분 저주를 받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요. 레위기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자, 이것도 거룩이 회복되지 못하니까 이 가정에 이렇게 끔찍한 일이, 저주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가정에 축복의 문이 열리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거룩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두 번째, 제물에 관한 규례인데, 자, 드려진 성물도 우리가 잘 관리해야 되겠지만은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그 마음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의 영적인 원리가 이렇게 나와요. 레위기 22장에 보게 되면 우리가 뭐 서원 제물이 됐던 화목 제물이 됐던 어떤 제물이 됐던 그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의 크고 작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떠나서 하나의 공통된 영적인 원리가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흠이 없는 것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뭐요? 흠이 없는 걸 드려야 된다. 흠이 없는 걸 드려야 된다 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레위기 22장 19절에서 20절 함께 읽어봅니다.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이라. 아멘. 비싼 소를 드리던 아니면 작은 그 비둘기 한 마리를 드리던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야 된다. 흠이 없는 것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예물에 제물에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죠. 언제나 그래요. 우리가 선물을 받아도 이게 보면 아무리 비싼 선물을 받아도 마음이 담겨 있지 않은 선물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아무리 작은 선물을 받아도 그 안에 참 이 선물하는 사람의 정성과 마음이 담겨 있는 선물이 있어요, 없어요? 이때니까요. 이때니까. 다 벌써 예쁜 포장지를 골라서 다 포장을 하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또 다 고백을 하고요. 야, 그런 선물들 이렇게 받아보면, 야, 캔디 하나를 받아도요, 아, 참 정성이 담겨 있구나. 할렐루야. 그걸 알게 되죠. 아무리 비싼 거라도요, 그냥 사가지고 그냥 주면, 아, 그쵸? 그 깊이가 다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물을 드리는데 그냥 예물을 그냥 막 드리냐? 아니잖아요. 얼마 전에 이렇게 통화 전화 심방 하는데 여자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오늘 이 자리에 계세요 하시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치기 위해서 은행에 가서 늘 이렇게 신권을 바꿔 오신대요. 신권을 바꿔서, 그래서 그 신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데 최고 새거, 그 신권을 바꾸려면 가서 기다려야 된대요. 기다려가지고 그 신권을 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다는 거예요. 자, 마음의 자세가 같아요, 틀려요? 같아요, 틀려요? 틀리잖아요. 정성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과부의 그 동전 한 입을 귀하게 여긴 거죠. 할렐루야. 그거에 어떤 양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마음의 양, 마음의 가치가 얼마나 그 마음의 중심이 거기 담겼느냐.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흠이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흠이 없는 것을 내가 가지고, 이거는 하나님보다 나를 더 귀히 여기는 거예요. 그렇죠? 자세가 그렇다는 거예요. 또 말씀을 보세요. 계속 그게 반복되는데 레위기 22장 21절로 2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거든 하거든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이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아멘. 여호와 앞에 서원 제물이 됐든 어떤 제물이 됐든 제물을 드릴 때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흠이 있는 거는 그냥 내가 취해. 그 흠이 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세요. 그 마음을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시는 거 아닙니까? 예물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이에요. 예물을 드리는 사람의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의 자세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런 자세로 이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저는 우리 갈릴리 교회가 우리 갈릴리 교회 안에도 이런저런 많은 성물들이 있고 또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는 이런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최고의 것을 했으면 좋겠다. 그 최고의 것이라는 게 가장 비싼 것이라기보다는 가장 정성이 담겨 있는 것. 할렐루야. 그냥 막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몸된 교회는. 우리 집은 막 해도 괜찮아. 그냥 뭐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이 사는 건데 그거 뭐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 그런데 주님의 몸된 교회는 막 하면 안 돼. 막 하면 안 돼. 할렐루야. 그래서 귀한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그래서 한 번 생각할 걸 10번 더 생각하고, 할렐루야. 이 성물들이에요. 주보 한 장도 그냥 막 그냥 찍어내면 안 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갈릴리교회는 막 찍어내가는 유인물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자세히 관심 가지고 보세요. 월삭 어버이 기도회 카드 다 나눠드렸죠? 그거 여러분 막 찍어서 드린 것 같아요? 그거 얼마나 고민하고 디자인을 다 직접 하고 신경을 다 써가지고 그래요. 임직감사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순서지 보셨죠? 그거 그냥 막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어디도 없는 겁니다. 그 순서지 하나 만들려고 몇 주를 고민하고 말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정성껏, 정성껏 해야 돼. 정성이 담겨 있어야 돼. 예, 그냥 적당히 때우려고 하면 안 되고 말이죠. 거기에 뭐야? 정성이 담겨 있어요. 그럴 때 그 은퇴 및 임직 감사 예배가 은혜로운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예배가 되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늘 강조해요. 그냥 막 하려고 하지 말아요. 뭐든지 철저하게 기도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고로 아름다운 걸로, 최고 좋은 걸로 그것을 하려고 해야 돼요. 이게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정성을 담으면 디자인 하나도, 자 여기 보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여러분 어디도 볼 수 없는 현수막입니다. 이거. 할렐루야. 아름답죠? 예? 자, 여기 자, 한 자리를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워요? 여러분 이게 아무 느낌이 없습니까? 아마 다른 교회 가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현수막을 이거 그냥 막 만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수십 번 고민하고요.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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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고.
그래서 디자인하고 자체 디자인하고 그래서 만든 거예요. 글자 하나도 제가 그냥 안 돼, 이렇게 바꿔야 돼, 저렇게 바꿔야 돼. 여러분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도요, 그것도 몇 차례 수정을 해서 각도 이런 거 다 보고요, 색깔 이런 거 다 봐가지고 정성껏 만들었어. 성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는. 이게 캐톨릭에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캐톨릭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성물에 대해서는요, 정말 얼마나 기도하면서 성물을 만드는지 몰라요. 그래서 십자가 하나, 그렇죠? 그리고 성화 하나 보면은 거기에 참 정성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캐톨릭 성물은 개신교 성물하고 비교해보면 개신교 성물은 너무 성의가 없어요. 어떨 때는 마음을 담아 기도로 준비할 때 그 성물 하나가요, 영혼을 울린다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중요한 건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라. 이게 뭘까? 무슨 말일까? 사실은 흠이 없는 예물은 곧 말하면 흠이 없는 마음, 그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흠이 없는 마음이 흠이 없는 예물을 드리게 돼 있다니까요. 틀림없습니다. 마음이 흠이 있는 사람은 그냥 막 드리는 거야. 그 마음의 중심이 바깥으로 나오게 돼 있다니까요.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오늘 마지막 말씀인데요. 51편 17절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 여러분 기름진 소와 양 뭐 그런 것들이었다고 하면 내가 얼마든지 드렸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거는 그런 것보다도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상한 마음, 통회하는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물은 다른 게 아니에요. 마음의 제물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흠이 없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디지털 플랫폼 전도 팀 헌신 예배로 나가게 되는데, 제가 참 디지털 전도 사역팀 팀원들에게 참 감사한 마음도 전하고 싶고 또 마음의 감동도 돼요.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그 영상을 제작해서 올립니다. 새벽 성소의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이도 있지만은 여러 가지 물리적인 거리 때문에 또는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함께하고 싶지만 함께하지 못하는 이들이 있어요. 육신의 질병 때문에 함께하지 못하는 이들도 있고요. 그런 이들이 이제 영상을 올리면 그 영상을 통해서 은혜를 받죠.
그리고 보면은 댓글들을 다 남겨요. 제가 한 번도 댓글을 그냥 지나친 적이 없어요. 다 읽어봅니다. 그리고 그 댓글에 좋아요 하고요. 그리고 어떤 댓글은 참 그 댓글이 은혜가 돼. 야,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이런 댓글을 남기셨네. 그럼 제가 그분을 위해 기도해요. 할렐루야. 정성이 있어. 야, 이분이 이 사역에 마음을 담는구나. 할렐루야. 여러분이 댓글 하나 남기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요, 그 댓글 하나 때문에 복음이 더 널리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는 그 복음의 문을 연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사역이요, 이 복음을 담고 있는 이 영상이 온 누리로 전해지는데 이것이 동력이 된다니까요. 신학이 있는 영성마을도 우리가 참 정성껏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다 올려놓으면 말이죠, 바로바로 그냥 다 댓글을 남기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름을 다 외우고 있죠. 저는 머리는 나쁘지만 기억력은 참 좋아요. 그래가지고 어느 분이 하는지 순서까지도 다, 한두 번이 아니니까 이제 순서까지도 다 알아요. 그리고 저분이 어떤 댓글을 어떤 영상에 어떻게 남겼는지도, 머리는 나쁜데 왜 기억력은 있을까? 장지민 청년. <laughs> 그래가지고 참, 그러니 그분을 위해서 제가 중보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중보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복음을 위하여 마음을 담아 헌신한 여러분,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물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디지털 플랫폼 전도 사역팀에 헌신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고요. 여러분들 중에 나도 이 사역팀에 나도 함께 하기를 원한다, 나도 이런 일을 해야 되겠다 싶으면 저 유익상 장로님이나 목회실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여러분 멤버로 다 가입을 해서 갈릴리교회 전교우가 이 사역에 동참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